봤어요? 와, 방금 앞에 봤어요?
괴물이 생각나요, 갑자기.
게임 마구니.
안녕하세요. 지금 해볼 게임은 레포데2 애드온 맵 HAUNTED FOREST 하겠습니다. 짝짝짝짝짝.
와. 자, 갑시다.
아, 몰라요. 이거 컵 조피가 나올 수도 있대요. 잠시만요. 이거 시킬게요.
짜잔, 내가 돌아왔다.
이, 됐다. 고고. 저분이요? 이분 나이 올해로 40이에요.
개소리 집어쳐!
닥치세요.
제 빡겜 할게요. 다시 이제.
같이 쏴주죠. 같이. 하나, 둘, 셋. 위험했어.
아, 역시.
정면에 있어가지고.
그러게요. 진짜 많이 위험했어요. 아까.
와, 이거 달 봐봐요, 달. 와, 개 이뻐.
와, 달 뭐야?
달, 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오케이.
샷건.
뒤에 헌터.
아,
아, 부모다, 부모, 진짜. 부모 없었어. 여러분, 어렵게 모신 부마씨를 모실게요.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laughs>
아이, 품으면, 어? 사람을 공격해야지.
근데 원래 일종이 약간 빨라가지고. 타키.
기다려! 일좀이 너무 많아. 사장님. 사장님!
<laughs> 어디서 밑자택이야. <laughs>
아니, 일 좀 개 많았어, 진짜.
어이, 어이, 잡놈들. 어이, 잡놈들, 어디서.
자, 어루만져 줄게.
이거 키신 있어요?
더듬더듬더듬. 아, 많이 자랐네. 이렇게 많아. 간다, 도와주러.
어이, 아프다고. 좀만 안 될까?
내가 더 아파.
진짜. 어이, 소시지 맛있다고.
<laughs> 아니야, 내가 맛없어. 나 지방덩어리야.
어이, 소시지.
아니, 영양가가 골고루 섞인 걸 먹어야지.
소시지 맛있어. 어이, 아, 제발.
아!
어이, 이거 맛있지?
조졌다.
맛있지?
딱대. 씨. 딱대. 딱대. 그냥 씨.
잘 가라고.
아이스비돌! <laughs> 아유, 너무 아프다고.
오, nice.
뭐 이거 고기방패 아니냐고?
저 SMG인데.
Reloading.
잠시만요.
그러면은 기다려봐요.
준비됐나요?
제가 할 수 있거든요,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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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시 앉아. 앉아, 이 자식아. 앉으라고! 이거 아니, 왜 이래? 잠시만요. 이거 할게요, 그냥.
Fire coming!
어?
망했다. <laughs>
자, 오늘 해볼 게임은 헌티드 머시기 공포게임입니다.
아, Haunted Forest입니다, 여러분.
자, 덩치균님과 함께합니다.
자, 오늘 한번 즐겨볼까요?
Are we sure?
온다, 온다.
여기 그거 있어요. 이거 던질게요, 그냥.
어떤 거요?
던질게요. 아니! 창문 뚫리는 창문 아니었어. 뚫리는 창문인 줄 알고 던졌는데.
I'll snipe.
아드.
아들?
그래서 제가 하나 빨았어요.
아이 새.
갑시다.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아, 맛있다. <laughs>
조질 뻔? 못 살릴 뻔 봤다. 아니, 거의 상남자인데?
갑시다. 아, 저런 거 상대할 시간이 어딨어요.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아니! 아저씨?
뒤에, 뒤에.
이게 뭐예요? 어휴, 빡세. 키트 감고 가죠, 저희 그냥.
서서 갑자기 프로틴 괴물 생각이 나네.
Cover me, please.
어떤 거요?
알겠습니다. 차저를 보니까 프로틴 괴물이 생각나요, 갑자기.
거울 봤어요? 와, 방금 앞에 봤어요?
Great. Like zombies aren't bad enough,
왜요?
못 봤어요? 뭐 지나갔어요, 앞에.
now we have ghosts. Molotov.
공포맵이라 이건가? 아, 여기에요. 밑에 좀비 있다.
바로, 바로 go. 바로 go. Smoke 있어요, 아래.
뽀럼펌펌펌펌펌 보잉?
빰, 빰. <laughs> 와.
아, safe house.
은신처.
Oh, a safe house up ahead.
아하.
Safe house.
1챕터 끝?
웨이브요?
웨이브 안 와요? 웨이브 소리였는데?
네.
뭐라 하는데? 안 가지는 길이네.
온 힘을 다해서.
Weapons.
어? 또 들렸다. 무슨 소 우는 소린데 이거?
그쵸. 앞에
약간 소 우는 소린데 이거?
안 죽냐 얘? 나 죽일 줄 알고.
와.
뒤에 부모 있어요, 부모.
나이스.
앞에 차 쏘면 안 되는 차.
Y'all better not shoot that car.
오, 앞에 봐봐요. 봤어요?
Okay, this is
아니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뭐 있었어요?
네. 달같이 애기 얼굴이 떴었어요. 이
Jockey! Holy shit, that thing's riding him!
어야. 나이스.
앞에 뭐야?
아직 파이퍼가 하나 남았다고.
여기다.
어.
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무서워.
여기 왼쪽, 왼쪽. 네.
거기 어떻게 왔어요?
거기. 제가 한번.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요.
아, 알람이네.
여기 총알?
그러면은 파이퍼 하나 더 쓸게요.
아, 액션 and 쾌감. 아, 던전앤, 아니, 뭐지? 뭐래, 몰라.
됐다, 됐다. 액션 쾌감.
액션 쾌감, 액션 쾌감. 좀비 and fighter.
<laughs> 말도 레게로. <laughs> 공포엔 개가 많이 와요.
개 많이 와. 아! Boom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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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벌써 체력 너덜너덜해.
아, 다 잡았다 진짜.
와, 너무 빡센데?
짜증난다. <laughs>
그만 와라.
아.
오빠 달려!
아, 뒤에 또 많이 와.
오빠 여기로 와.
Bitter things.
여기 막아야 돼.
오빠 일로 와.
오케이, 오케이. 먼저 올라가라고.
빨리 와, 빨리 와.
아, 내가 여기서 어그로 끌고 있을게.
아니, 와요, 와. 형 와. 밟아 죽이면 돼. 점프해, 점프. 보잉, 보잉.
됐다, 그냥 가면 될 것 같아요.
히트 가면 시간을 주라. 와, 이거 진짜 한 300마리 잡았겠는데?
그니까요. 계속 오네. 여기가 이제 그거예요. 은신처.
벌써요? 아.
예.
우리만의 은신처?
자기가 하나 챙기세요, 은신처.
Well, close that door now.
Let's go.
됐죠?
Cover. Ah.
Let's get it. 레디님, 나 무서워. 젠장. 누가 내 손 잡아주면 안 되나?
제가 잡아줄게요. 히히히히.
아, 제발. <laughs>
히히히히. 이리 오라고. 히히히히.
아, 젠장.
<laughs> 이리 오라고.
도망가. 여기 뭐라고? 키키 감아버릴 거예요, 저.
네? 아니, 아니, 미안해요. 와, 우리 봐봐. 와. 253마리, 261마리 잡았어, 서로.
잠시만요. 기다려줘요.
아.
총알 챙기고. 이거 어차피 문 열어 제껴 갔다 오세요.
아, 잠시만, 잠시만. <laughs>
<laughs> 뭐야 이거 떠다니네?
저 검은색 사이에
와우, 귀여워요.
뭐야?
아, 뭐 또 튀어나왔네 앞에.
아, 어떻게?
아, 부머. 미안해요. 터질 줄 몰랐네.
Do not shoot me.
일부러 쐈어요?
아야, 안 보여가지고.
<laughs> 일부러 쏜 것 같은데.
아야, 안 보여가지고.
와, 이거 봐봐요. 그림. 그림 봐봐요. 귀여워. 와, 이거 해골. 이거 보고 놀란 거예요?
예, 아까 그거 노방기 상태에서 본 거라서.
이제 시작인 것 같은데.
그니까.
초 나왔어. 와, 여기 와볼래요?
여기 피아노. 어디요?
아, 거기 또 달라요.
거기 뭐 있어요?
아니, 저기 들어가면 저 나와요.
아, 진짜요? 여기는 피아노 있는데.
피아노? 어디요? 아, 우와.
Look out.
덩치균이 부립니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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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나홀로 크리스마스.
아, 진짜.
<laughs> 아, 탱크, 탱크 뭐야?
눈물 나는. 뭐야?
불 지를게요. 화이팅!
야!
너 인성 문제 있어?
아, 아주 고독하구만, 진짜. <laughs> 아주 고독하구만. 나 죽을게요.
아니, 너무 많은데요? 일반 좀비가?
그러니까요. 사케까지 나오고 있어요.
All right, weapon.
이렇게 될 줄 몰랐다.
자키 있다고요?
Got him.
예, 사케 사운드 계속 들리는데 제 주위에서. 뭐야, 무슨 소리야?
Come on, come on, on your feet.
어떻게든 살렸다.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Thank you kindly, ma'am.
Anytime.
그래서 피 좀 하나 빨고.
우와, 이거 뭐야? 우와, 길이 엄청 많네요.
Shit, I hear a jockey.
우와, 일로 와봐요.
또 탱크인데요?
Yeah, got him.
Good shooting, Tex.
이거 그림 바뀌는 거 봤어요?
지금 그것보다 이제 뭐야, 탱크 사운드는 탱크 사라졌네 갑자기?
Weapons over here.
낚시였나봐요.
Go upstairs.
와, 이거 폴터 스카이?
아.
폴터가이스? 뭐라 하지? 폴 스카이?
여긴가?
여기 길 있긴 해요.
Damn, this stuff hurts.
폴가이즈?
아, 폴가이즈? 아닌데? 그거는 게임 이름 아니에요? 막 물건 떠다니는 거.
네, 맞아요.
Oh, yeah, that's what I'm talking about.
그게 뭐죠? 길은 여긴가?
모르겠습니다.
Watch out.
터져, 터져.
Charger.
나이스.
오, 오히려 지금까지 했던 맵 중에 제일 공포스러운데요?
와. 와, 미쳤어.
이게 사람은 사운드의 효과, 소리에 제일 민감해서
음.
이렇게 소리 효과 주면은 자지러진다고요.
특히 저 같은 경우에서 어머, 씨! 아, 씨, 깜짝아, 씨.
망할씨. 아, 개웃기네. 아니.
아, 깜짝아. 아니, 깜짝아. 아니, 저거 문 여는 건 줄 알고 딱 열었거든요?
Reloading.
네.
갑자기 님이 탁 하는 거야, 갑자기.
아, 개웃기네.
아니.
지금까지 했던 맵 중에 제일 무섭네. 둘러보고 있어요.
아, 키씨 한번 좀 먹어볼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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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적당히 먹으라고.
아유, 한 개 먹었고. 네, 남겨놨어요.
웨이브 온다, 웨이브.
I hear one of those spitter things.
도망가! 키트 어딨어요? 여기 있다. 준비 완료.
Stop, guys. Oh, yeah.
Nice.
아니, 화염병이네요. 저 그러면 파이프 하나 먹고 갑시다.
오케이. 전 불 지르는 걸 좋아해서요. 그대의 마음속에 방어범이랄까? 여기.
Almost there.
네.
뭔 소리야? 문 열 때마다 소리 나는데?
볼까요?
빠밤빰 빠밤빰 빰.
졸라 졸라 졸라.
여기 버튼 있어요.
어디요?
여기에. 뽕!
아, 거기로 내려가는 거구나.
네.
아, 막채비네.
뭐야, 이거.
거지?
눌렀어요. 오픈? 가자. 세계로. 막첩이네요, 진짜.
보고.
피터? 남자라면 넘지.
아, 저 남자 아니라서.
아니! 쏴주기라도 해!
빨리 갈게요.
Reloading here.
뭐야, 방금 이거 벽이 뚫렸는데, 나? 뚝배기. 뚝배기.
오케이, 다시 컷.
아, 왜 이렇게 렉이 심해, 나? 찾아!
아이! 어이! 어이!
왜 안 죽어?
너무 많이 해, 좀비. 이거 너무해, 이거. 둘이서 깨기 힘든 맵이네요. 감을게요. 아, 적당히 와라.
어, 맛있다. 어, 샀다, 샀다.
잠시만요. 진짜 미칠 것 같아.
아, 레디디. 제가요.
와.
와, 진짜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진짜. 부모집 던져놓고 튀어요. 스모커. 끝났네.
아,
와. 오빠 달려.
탱크, 탱크.
앞에 탱크. 컷, 컷.
나이스.
고지가 앞이다. 찾아.
진짜 부모집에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진짜.
여기가 길인가? 여기 일단 총알 있고. 아, 잘 놀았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저기다, 저기. 아, 뭐, 아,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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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여기, 여기, 미친, 미친.
아! 아! 아!
아, 안 돼.
아!
아, 진짜.
아!
어, 여기 계속 나와.
와, 완벽했는데.
그러니까요.
아, 그래도 둘이 할 수 있는 거. 아. 개 힘들어, 씨.
맞는가 봐요. 갑시다, 갑시다.
헌터. 아니, 미쳤어?
어, 탱크, 탱크.
제가 끌고 갈게요. 앞에 잡기. 잡기 컷.
나이스. 잠시만요. 일단 던져주고, 한번 챙겨서.
앞에다도 던지고. 여기 개 많아.
아, 저 빠지는 거
찾아. 자주컷.
Don't make me get ugly with you.
후추팀 도착했대요.
오케이, 오케이.
아, 미안해요. 내가 아니다.
아, 아니, 아, 나 미쳤어. 아니야, 제가 잡았어요. 제가
오면 돼요. 제가 엄호해줄게요. 그냥 달려. 오빠 달려. 오빠 할 수 있어. 그냥 와.
아,
와, 공포영화. 이거 한편에 영화 보는 것 같네. 와! 와! 와, 이거 깼어. 게임이라. 몇 회 만에 깬 거야.
아,
마지막은 무슨 공포맵도 아니야.
아,
그냥
응.
스트레스 맵이네. 와, 3100마리.
와, 진짜 토 나온다, 토 나와.
진짜. 와.